중국이 비밀리에 석유와 천연가스, 곡물 등의 원자재를 대거 비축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과의 충돌이 격화되면서 이 주요 원자재의 공급 차단을 우려해서 이를 대비하기 위해 미리 엄청난 양의 원자재들을 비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트럼프 이 기를 대비한다는 분석도 있고, 대만 통일전쟁을 대비해서 이 엄청난 양의 원자재를 비축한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시진핑의 의도가 무엇인지 와이타임스가 추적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영국의 시사주간지 이코노미스트는 현지 시간으로 이십삼 일 중국은 지난 이십여 년 동안에 막대한 양의 원자재를 소비해왔지만 최근 들어서 중국 경제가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 원자재에 대한 중국의 욕구는 줄어들어야 마땅함에도 현실은 정반대라 그러면서 지난해 중국의 많은 기초자원 수입은 기록을 경신했고 모든 종류의 원자재 수입은 물량 기준으로 십육 퍼센트나 급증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런 수입 추세는 올해 첫 오 개월 동안에도 육 퍼센트 증가하면서 여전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의 원자재 소비가 이렇게 늘어난 이유는 뭘까요? 이코노미스트는 중국의 경제적 어려움을 고려했을 때 이는 소비 증가를 반영하지는 않는다 그러면서 중국은 원자재 가격이 비싼 시기임에도 빠른 속도로 물자를 비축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중국의 이런 극단적 원자재 비축 경향에 대해서 이코노미스트는 베이징의 정책 입안자들은 새로운 지정학적 위협, 특히 매파적인 미국의 새 대통령이 중국으로의 중요한 공급 경로를 차단할 수 있다는 점을 우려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중국이 이렇게 미국에 의한 공급망 차단을 우려해서 자원을 비축한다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대처인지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중국은 엄청난 영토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식량조차도 자급자족이 안 되기 때문에 당연히 해외 자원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은 많은 금속의 세계 정제 중심지이지만 보크사이트의 칠십 퍼센트에서 코발트의 구십칠 퍼센트 이르기까지 필요한 원자재의 대부분을 수입하고 있습니다. 다 전기 자동차에 필요한 것들이죠. 또 중국은 수입 에너지 덕분에 불을 계속 켜고 있습니다. 석탄은 많이 매장되어 있지만 다른 연료의 매장량이 수요에 미치지 못해서 천연가스의 사십 퍼센트와 원유의 칠십 퍼센트를 수입해야 됩니다. 중국의 식량 의존도는 가장 심각합니다. 이천 년에는 국민이 먹는 거의 모든 음식이 자국에서 생산됐지만 현재는 삼분의 이도 안 됩니다. 중국은 연간 사억 마리의 돼지를 먹이는 데 사용하는 대두의 팔십오 퍼센트인 일억 이천오백만 톤을 수입합니다. 커피, 팜유, 일부 유제품의 경우에 외국 농가에 대한 의존도는 엄청나게 높습니다. 상황이 이렇기 때문에 중국은 냉전 말기 때부터 곡물과 국방 관련 광물의 전략적 비축을 시작했고, 경제 호황이 절정에 달했을 때 석유와 산업용 금속의 비축량을 늘렸던 겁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들어서 오는 십일월 미국의 대통령 선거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 가능성이 커지면서 중국은 화들짝 놀라고 있죠. 그러면서 이 트럼프 이 기를 준비하기 시작했다. 이런 분석들이 나오는 겁니다. 트럼프는 지난 이천십팔 년 중국산 대미 수출품에 육백억 달러 규모의 관세를 부과한 바 있고, 대신 중국은 미국산 대두에 관세를 부과하면서 보복에 나섰습니다. 사실 이때의 충격은 중국으로서는 엄청나게 컸습니다. 그리고 지난 코로나십구 시기에 공급망이 중단되면서 중국은 또 한 차례 엄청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후에 지난 이천이십이 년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발발하면서 물가는 급등을 했고, 특히 미국 등 서방 국가들은 전쟁을 주도한 러시아에 대해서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제재와 금수 조치를 취하는 모습을 중국은 똑똑히 목도를 했습니다. 이는 중국에게도 많은 교훈을 준 겁니다. 특히 중국이 지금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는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되는 것인데, 중국은 트럼프 퇴임 이후에 식량 수입이나 다른 무역에서 아르헨티나와 브라질과 동등한 대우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이 기로 인해서 미중 간의 충돌이 격화되면 중국은 원자재 수입에 엄청난 차질이 생길 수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중국의 원자재 수입이 대부분 해협과 운하를 통해 운송되는데, 미국은 군함을 인근에 배치하는 등 중국 선박을 차단하려고 할 수도 있다 하는 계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코노미스트에 따르면 중국은 이렇게 미중 충돌로 인한 적대적인 환경에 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의 준비는 보급품을 보관하는 데 필요한 인프라를 확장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전략 비축유를 정부가 통제하는 미국과 달리 중국에서는 비축유가 민간 탱크, 사일로, 창고 등의 형태로 보관되고 위기시에는 베이징의 관리들이 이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 년 이후에 중국의 원유 저장 용량은 십칠억 배럴에서 이십억 배럴로 커졌고요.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 더욱 두드러진 것으로 에너지 시장 분석업체인 보르텍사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보르텍사의 엠마리는 이런 저장소 위치는 비밀이지만 위성사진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이후 빠르게 증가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스 저장 동굴의 용량도 이천이십 년 백오십억 입방미터로 십 년 사이에 여섯 배 늘었고 내년까지 오백오십억 입방미터로 더 확대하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중국은 해안에 열두 개가량의 액화가스 저장 탱크도 건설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제이피모건 체이스는 이천삼십 년까지 총 가스 저장 용량이 팔백오십 입방미터에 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들 저장시설에 원유와 가스를 채우고 있습니다. 중국이 이렇게 다양한 저장시설에 원자재를 가득가득 채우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불안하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이런 불안감을 반영이라도 하듯이 중국의 국가통계국은 원자재 재고에 대한 데이터 발표를 중단했습니다. 그럼에도 현재 중국의 상황을 추정해 볼 근거는 있습니다. 미국 농무부는 주요 곡물의 현재 재배가 끝나면 중국의 밀과 옥수수 재고량이 이천십팔 년보다 오에서 십 퍼센트 포인트 증가하면서 전 세계의 오십일 퍼센트와 육십칠 퍼센트를 차지할 것으로 예측을 했습니다. 이는 최소 일 년의 수요를 감당하기에 충분한 양입니다. 중국의 최대 농산물 수입 품목인 대두의 재고량은 이천십팔 년 이후에 두 배로 증가해서 삼천구백만 톤에 달하며 시즌이 끝날 때까지 사천이백만 톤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 놀라운 것은 금속과 연료를 비축하려는 중국의 노력입니다. 영국 투자은행 팬뮤어 리베룸의 탐 프라이스는 구리, 니켈 및 기타 다양한 금속의 양을 추정하고 이를 총 공급량과 비교한 결과 이천십팔 년 이후에 중국의 재고 축적량이 원자재에 따라 연간 수요의 최소 삼십오 퍼센트에서 최대 백삼십삼 퍼센트를 충당하기에 충분하다, 이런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또한 봄이 끝날 무렵에 중국은 이십삼 일간의 소비량을 충족할 수 있는 이십오 비씨엠의 가스를 저장하고 있었으며 이는 오 년 전의 십오 일치보다 증가한 수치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 체이스의 팔시옹은 이 저장량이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팔 일에 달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한편 에너지 컨설팅 업체인 라피단 에너지에 따르면 중국의 원유 재고는 올해 초 이후에 하루 평균 구십만 배를 늘어난 것으로 추산됩니다. 이에 따라서 이 중국의 원유 재고는 십삼억 배럴에 육박하는데 이는 백십오 일치 수입 물량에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중국 당국은 석유 회사들에게 육천만 배럴을 추가 비축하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라피단 에너지는 중국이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칠억 배럴을 추가해가지고 비축량이 더욱 빠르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부동산 시장 침체와 소비 부진 등으로 인한 중국 경제 어려움과 국제 원자재 가격의 상승세를 감안했을 때 중국이 이 같은 수입과 재고 확대가 내수 수요를 반영한 것은 분명히 아니다는 거죠. 다른 목적이 있는 것으로 분석된다는 겁니다. 단기적으로 본다면 주요 원자재의 대외 의존도가 높은 중국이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 시 예상되는 지정학적 위협에 대비하는 뜻이 깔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숨겨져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바로 대만 점령 작전 등 이 시진핑에 의한 전쟁이 발발하는 것에 대비한 전쟁 물자 비축이라는 견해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을 지켜본 중국이 이에 대한 대응을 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시진핑이 대만 통일 전쟁을 할 수 있다는 전망은 그동안 여러 차례 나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그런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은 이번 삼중전에서도 나타났지만 시진핑이 사실상 경제는 포기를 하고 국가안보를 최우선 국정과제로 두었는데 이로 인한 국민적 불만이 임계점에 도달하는 시기가 앞으로 이, 삼 년 후쯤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본다는 겁니다.
시진핑은 바로 그 시점 정도에 중국 인민들의 관심을 돌리기 위해서 대만 통일전쟁을 강행할 수도 있다는 예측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미국 국방부의 전 분석가였던 가브리엘 콜린스는 중국이 군사력을 대폭 증강하면서 사실상 전쟁을 대비하는 듯 보이는데 이런 상황에 각종 원자재 비축을 대거하고 있다는 것은 매우 우려스러운 일이다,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중국이 행하고 있는 비축의 정도가 전쟁을 준비할 정도까지는 아닌 듯 보이긴 하지만 앞으로 중국이 이런 비축을 계속 강행해 나간다면 그때는 중국의 이런 원자재 비축이 전쟁을 대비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해석해도 무리가 없을 겁니다. 와이타임즈 국제정세 분석의 추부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